역대하 10장부터 13장까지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최종 평가입니다. 역대기는 올바른 성전과 올바른 예배를 강조합니다. 역대기가 북왕국보다 남왕국 역사에 집중하는 것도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역대기는 12지파 온 이스라엘을 이상으로 삼고 있지만 불법하고 부정한 예배에 관해서는 철저히 배제합니다. 북왕국은 여로보암 때부터 첫 단추를 잘못 끼웠습니다. 남왕국의 아비야 왕은 북왕국의 배교를 혹독하게 꾸짖으며 회복의 원형으로서 남왕국의 예배처소와 제의를 제시합니다. 돌이켜 하나님 신앙을 가진다면 함께 하나님 편이 될 것이지만 돌이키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대적하게 될 것입니다. 왕국이 남북으로 분열된 데는 분명 르호보암의 책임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단지 르호보암만의 잘못은 아닙니다. 역대기는 이 일로 그의 생애 전체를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성전, 예배, 말씀에 대한 반응이라는 일관적인 기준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르호보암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했습니다. 이후 왕의 직무에 충실하여 영토와 성읍들을 방비했습니다. 북왕국의 제사장과 레위인들과 독실한 신앙인들이 바른 예배를 찾아 예루살렘으로 모였습니다. 그러나 르호보암은 형통의 때에 교만해졌습니다. 12장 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하나님은 그의 일관성 없는 신앙을 책망하셨습니다. 회개와 겸비, 오만과 불순종의 자리를 오간 르호보암은 결국 부정적인 최종 평가를 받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나는 어떠한 평가, 하나님께 어떠한 평가를 받을 수 있는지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의 지금 모습은 어떠한 모습으로 서 있는지 묵상하며 말씀과 함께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역대하 10장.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낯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 일을 듣고 여로보암이 애굽에서부터 돌아오매 무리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그들에게 대답하되 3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원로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이 백성을 후대하여 기쁘게 하고 선한 말을 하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은 원로들이 가르치는 것을 버리고 그 앞에 모시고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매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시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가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하리라 하소서 하더라. 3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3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음이라. 왕이 포악한 말로 대답할세 르호보암이 원로들의 가르침을 버리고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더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하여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이르신 말씀을 응하게 하심이더라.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보라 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하도람을 보냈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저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역대하 11장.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와 베냐민 족속을 모으니 택한 용사가 18만 명이여 이스라엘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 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에 속한 모든 이스라엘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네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돌아가고 여로보암을 치러 가던 길에서 되돌아왔더라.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살면서 유다 땅에 방비하는 성읍들을 건축하였으니 곧 베들레헴과 에담과 드고아와 벳술과 소고와 아둘람과 가드와 마레사와 십과 아도라임과 라기스와 아세가와 소라와 아얄론과 헤브론이니 다 유다와 베냐민 땅에 있어 견고한 성읍들이라. 르호보암이 그 방비하는 성읍들을 더욱 견고하게 하고 지휘관들을 그 가운데에 두고 양식과 기름과 포도주를 저축하고 모든 성읍에 방패와 창을 두어 매우 강하게 하니라. 유다와 베냐민이 르호보암에게 속하였더라. 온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들의 모든 지방에서부터 르호보암에게 돌아오되 레위 사람들이 자기들의 마을들과 산업을 떠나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렀으니 이는 여로보암과 그의 아들들이 그들을 해임하여 여호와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여로보암이 여러 산당과 수염소 우상과 자기가 만든 송아지 우상을 위하여 친히 제사장들을 세움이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굳게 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위 사람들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그러므로 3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하였으니 이는 무리가 3년 동안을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음이더라. 르호보암이 다윗의 아들 여리못의 딸 마할랏을 아내로 삼았으니 마할랏은 이새의 아들 엘리압의 딸 아비하일의 소생이라. 그가 아들들 곧 여우스와 스마랴와 사함을 낳았으며 그 후에 압살롬의 딸 마아가에게 장가 들었더니 그가 아비야와 앗대와 시사와 슬로밋을 낳았더라.
르호보암은 아내 18명과 첩 60명을 거느려 아들 28명과 딸 60명을 낳았으나 압살롬의 딸 마아가를 모든 처첩보다 더 사랑하여 르호보암은 마아가의 아들 아비야를 후계자로 세웠으니 이는 그의 형제들 가운데 지도자로 삼아 왕으로 세우고자 함이었더라. 르호보암이 지혜롭게 행하여 그의 모든 아들을 유다와 베냐민의 온 땅 모든 견고한 성읍에 흩어 살게 하고 양식을 후히 주고 아내를 많이 구하여 주었더라. 역대하 12장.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지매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르호보암 왕 제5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그에게 병거가 1200대요 마병이 6만 명이며 애굽에서 그와 함께 온 백성 곧 리비아와 숙과 구스 사람이 헤아릴 수 없이 많더라. 시삭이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빼앗고 예루살렘에 이르니 그때의 유다 방백들이 시삭의 일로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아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하셨다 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방백들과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들이 시삭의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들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 알게 되리라 하셨더라. 애굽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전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솔로몬이 만든 금 방패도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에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국문을 지키는 경호 책임자들의 손에 맡기매 왕이 여호와의 전에 들어갈 때마다 경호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경호실로 도로 가져갔더라. 르호보암이 스스로 겸비하였고 유다의 선한 일도 있으므로 여호와께서 노를 돌이키사 다 멸하지 아니하셨더라. 르호보암 왕은 예루살렘에서 스스로 세력을 굳게 하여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41세라. 예루살렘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여 그의 이름을 두신 성에서 17년 동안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여인이더라.
르호보암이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함이었더라. 르호보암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선지자 스마야와 선견자 잇도의 족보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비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역대하 13장. 여로보암 왕 18째 해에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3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미가야요 기브아 사람 우리엘의 딸이더라. 아비야가 여로보암과 더불어 싸울세 아비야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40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 용사 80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진한지라. 아비야가 에브라임 산중 스마라임 산 위에 서서 이르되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무리들아 다 들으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 자기의 주를 배반하고 남봉꾼과 잡배가 모여 따름으로 스스로 강하게 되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으나 그때의 르호보암이 어리고 마음이 연약하여 그들의 입을 능히 막지 못하였었느니라. 이제 너희가 또 다윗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려 하는도다. 너희는 큰 무리요 또 여로보암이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들이 너희와 함께 있도다. 너희가 아론 자손인 여호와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들의 풍속을 따라 제사장을 삼지 아니하였느냐. 누구를 막론하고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7마리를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 수 있도다. 우리에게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가 그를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으니 아론의 자손이요 또 레위 사람들이 수종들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 앞에 번제를 드리며 분향하며 또 깨끗한 상에 진설병을 놓고 또 금 등잔대가 있어 그 등에 저녁마다 불을 켜나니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나 너희는 그를 배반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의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전쟁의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너희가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로보암이 유다의 뒤를 둘러 복병하였으므로 그 앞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고 그 뒤에는 복병이 있는지라. 유다 사람이 뒤를 돌아보고 자기 앞 뒤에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니라. 유다 사람이 소리지르매 유다 사람이 소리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아비야와 그의 백성이 크게 무찌르니 이스라엘이 택한 병사들이 죽임을 당하고 엎드러진 자들이 50만 명이었더라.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라. 아비야가 여로보암을 쫓아가서 그의 성읍들을 빼앗았으니 곧 베델과 그 동네들과 여사나와 그 동네들과 에브론과 그 동네들이라. 아비야 때에 여로보암이 다시 강성하지 못하고 여호와의 치심을 입어 죽었고 아비야는 점점 강성하며 아내 14을 거느려 아들 22과 딸 16을 낳았더라. 아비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위와 그의 말은 선지자 잇도의 주석책에 기록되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최종 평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 대한 평가는, 최종 평가는 어떻게 하실까요? 우리에 대한 최종 평가는 어떻게 하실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평가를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의 모습에 대해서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하나님을 섬겼다가 하나님을 또 배반했다가 하는 갖가지 모습을 계속해서 갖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축복도 받았다가 하나님의 저주도 받았다가 하게 됩니다. 그러나 결국은 이스라엘은 멸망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축복하심, 하나님이 붙들어 주심, 하나님이 함께 하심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들을 온전히 믿고 따르는 모습을 가져야 될 뿐만 아니라 그러한 형통함 속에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세상의 것을 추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저주하시는 하나님의 그 모습을 우리는 두려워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또한 스스로를 낮추는 겸손의 자세, 겸비하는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우리의 삶의 형통이 있다고 해서 우리가 오만한 모습을 가지고 있지 않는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너무나도 느긋한 모습으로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내 자신이 만들어가는 세상의 모습인 것처럼 나를 높이 평가하고 나의 삶의 모습을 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 만족함에 살아가는 어리석음을 갖지 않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죽는 그날까지, 삶의 마지막 여정까지 우리가 끝까지 지켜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리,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리, 하나님 앞에 스스로 낮추는 겸비하는 자세의 자리에 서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창조하신 목적인 줄 믿습니다. 그러한 창조주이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스스로를 낮춰 하나님을 온전히 높여드리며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또 하나님이 평가할 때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께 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평가받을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역대기의 말씀 속에서 형통의 때를 위해서만 하나님을 찾는 그런 르호보암의 행동이 아니라 형통의 때든 고난의 때든 또는 괴로움의 때든 슬플 때이든 하나님을 항상 찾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꼭 믿으시고 꼭 그것을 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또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떠한 일 속에서 어떠한 관계 속에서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수 있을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 어떤 모습이든 어느 때이든 우리는 겸손한 자리에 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 하나님께 아뢰므로, 하나님께 나의 모습을 낮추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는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나아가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하나님 백성의 모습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삶을 축복하시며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런 축복과 은혜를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르호보암의 행동을 보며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우리의 삶도 우리의 인생의 모습도 르호보암과 같이 어려울 때만 하나님을 찾고 형통의 때에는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그러한 모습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무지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완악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거짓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 삶을 마치는 그 순간까지 우리의 모습 가운데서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겸비하고 낮아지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며 언제 어느 때든지 어떠한 모습에서든지 하나님만 찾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의 삶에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흘러가든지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든지 오직 그 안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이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낮추어 나아가는 겸손의 모습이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님의 뜻 안에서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렵고 어렵고 힘들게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특별히 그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사 그들의 삶이, 그들의 오늘의 삶이 실망과 두려움과 걱정과 낙심과 절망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비록 삶의 모습은 그러할지라도 그들의 마음과 생각과 그들의 뜻이 오직 하나님께 올려져 있으므로 기쁨의 삶을 누리는, 평화의 삶을 누리는, 평안의 삶을 누리는 그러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오늘의 삶을 주님께 의탁드리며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죽기까지 사랑을 베풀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